할렐루야. 1월 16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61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519장 십자가를 지을 수 있나. 찬송가 461장, 통일 찬송가는 519장 십자가를 지을 수 있나 찬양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coughs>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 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0장 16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6절에서 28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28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을 중심으로 한 가나안 연합군의 전쟁의 승패가 갈리고 난 뒤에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제도 함께 나누었지만 아도니세덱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연합군을 형성하여서 그들은 이스라엘을 공동으로 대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돌아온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인간이 힘을 아무리 모은다고 할지라도 그 힘은 하나님보다 클 수가 없고 또한 하나님을 이겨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남부 연합국을 초자연적인 현상인 큰 우박과 아얄론 골짜기에 해와 달이 멈추는 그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들을 물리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가나안 족속들 간의 전쟁은 단순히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이 아니라 창조주이시고 모든 자연 세계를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부족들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전투력이 얼마나 뛰어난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만큼 하나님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위엄 앞에 가나안 민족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기생 라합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오늘 본문의 가나안 다섯 왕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상반되는 그 결과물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위엄 앞에 가나안 부족의 다섯 왕이 전쟁에서 패하고 숨어 들어간 곳은 바로 캄캄한 동굴입니다. 그들은 어찌 보면 동굴이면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였을 것이고 거기에다가 자신들의 몸을 맡겼을 것입니다. 이러한 가나안 다섯 왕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충분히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실상을 잘 보여주는 그 장면이라 할 수 있죠. 하나님과 단절된 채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 있는 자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그 동굴 안으로 자꾸 들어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가집니다. 여러분, 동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어둡고 캄캄하며 외부와는 철저하게 단절된 곳이 바로 동굴입니다. 외부로부터 비춰오는 빛이 철저하게 차단되는 장소가 바로 동굴이라는 것이죠. 그곳에서 안정감을 누리고 평안함을 찾으려고 하지만 스스로 들어간 그 동굴 안에서는 참된 평안함과 안정감을 누릴 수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나 하나님이 없으면 그곳이 바로 동굴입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이 아무리 훌륭한 왕궁을 짓고 견고한 성읍을 짓는다 하더라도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그것은 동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세상 누구도 세상 어디에도 편안하게 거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아모리 연합군의 다섯 왕이 동굴에 들어가 있을 때 여호수아는 그 동굴을 막고 보초를 세워서 그 동굴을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도망하는 후군들을 끝까지 추격하여서 그들이 자기들 성 안으로 다시 들어가지 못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은 여호수아의 계획과 그리고 결심 이전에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이 순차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여호수아는 동굴을 열고 바로 가나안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을 체포하여 끌어냅니다. 모든 군사들을 집합시키고 난 뒤에 지휘관들을 불러내어 그들의 아모리 다섯 왕의 목을 발로 밟으라고 명령을 하는데, 이러한 행위는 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다라는 그 상징적인 행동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다섯 왕을 진멸하는 과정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에게 앞으로 남아있는 가나안 정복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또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는 자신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있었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선포하게 됩니다. 본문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계속되는 여러 전쟁들 가운데서도 여호수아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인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야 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며 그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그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될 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않는 비결을 발견할 수 있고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워하거나 놀라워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있어서 그 두려움과 놀람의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마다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총성이 없는 영적인 전쟁터와 같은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가나안 다섯 왕과도 같은 우리의 힘만으로 이겨낼 수 없는 어려움의 문제들을, 그 상황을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순간에 여러분, 동굴 안으로 들어가 숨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의 발걸음을 옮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갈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